전설을 넘어서다. 디아즈의 사십칠 호 홈런, 단순한 한 방이 아닌 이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의 밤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다. kbo 리그 정규 시즌 막바지, 포스트 시즌 진출을 향한 치열한 순위 경쟁의 한복판에서 삼성 라이온즈와 롯데 자이언츠의 경기가 펼쳐졌다. 삼 대 삼의 팽팽한 균형이 이어지던 육 회 말 삼성의 사 번 타자 루윈 디아즈가 타석에 들어서는 순간 수만 명의 관중은 숨을 죽였다. 그리고 이 침묵을 깨고 터져나온 것은 단순한 홈런 한 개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오랫동안 멈춰섰던 거대한 톱니바퀴를 다시 돌리기 시작하는 듯한 의미심장한 한방이었다. 올 시즌 kbo 리그를 호령하며 파죽지세로 홈런과 타점 기록을 갈아치우던 디아즈는 구월 들어 잠시 주춤했다. 특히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의 부진은 팀의 가을 야구를 향한 발걸음에 불안감을 드리웠다. 하지만 이 한방은 그 모든 우려를 불식시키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단순한 솔로포가 아닌 삼 점 홈런으로 팀의 역전을 이끌며 해결사의 면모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기 때문이다. 오늘 우리는 이 홈런이 왜 단순한 기록 경신을 넘어 kbo 리그의 역사와 디아즈의 커리어에 있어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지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자 한다. 육 회 말 삼 대 삼 동점 상황, 무사 일, 이 루. 삼성 라이온즈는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자신들의 것으로 가져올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다. 마운드에는 롯데의 불펜 투수 최준용이 올라와 있었고 타석에는 디아즈가 있었다. 지난 팔월 압도적인 홈런 페이스로 리그를 지배했던 디아즈는 구월 들어 다소 주춤한 모습이었다. 구월 십오일까지의 성적은 타율 영 점 일공공, 십 타수 일 안타에 그쳤고 특히 득점권에서는 단 한 개의 타점만을 기록하며 사 번 타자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에 직면해 있었다. 하지만 디아즈는 이날 달랐다. 롯데 투수 최준용의 이 구째 백삼십오 킬로미터의 체인지업이 날아들자 디아즈는 기다렸다는 듯 방망이를 힘껏 휘둘렀다. 퍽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공은 좌중간 담장을 훌쩍 넘어갔다. 타구는 마치 미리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포물선을 그리며 아름답게 사라졌다. 그 순간 대구는 함성으로 뒤덮였다. 육 대 삼 역전. 이 홈런은 단순히 점수를 뒤집는 것을 넘어 최근 침묵했던 삼성 타선의 응집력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신호탄이었다.
이 홈런은 디아즈 개인에게도 매우 의미가 컸다. 올 시즌 그의 마흔일곱 번째 홈런이었다. 이로써 디아즈는 kbo 리그 역대 외국인 타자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인 이천십오 년 야마이코 나바로, 당시 삼성의 마흔여덟 개에 단 한 개 차로 다가섰다. 만약 두 개를 더 추가한다면 그는 kbo 리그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홈런 타자로 이름을 올리게 된다. 더욱이 그는 이천십오 년 박병호, 당시 넥센 이후 십 년 만에 오십 홈런 달성이라는 대기록에도 바짝 다가섰다. 현재의 페이스를 감안하면 쉰한 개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하지만 숫자가 전부는 아니었다. 이날의 홈런은 영양가가 압도적으로 높았다. 구월 들어 기록한 세 개의 홈런이 모두 솔로 홈런이었던 것에 반해 이 홈런은 주자 두 명을 모두 홈으로 불러들이는 삼 점포였다. 그동안 득점권에서 좀처럼 힘을 쓰지 못했던 디아즈가 마침내 해결사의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한 것이다. 프로 야구에서 사 번 타자의 역할은 단순히 홈런을 많이 치는 것에 국한되지 않는다. 사 번 타자는 득점권 찬스에서 대량 득점을 이끌어내고 상대 투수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해야 한다. 하지만 구월 초 디아즈는 이 중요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타율 영 점 일공공, 장타율 영 점 일공공에 불과했다는 점은 그의 침묵이 단순한 슬럼프를 넘어 팀 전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디아즈의 먹방, 타점을 쓸어담는 모습, 이 멈췄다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다. 그러나 이날의 삼 점 홈런은 그 모든 우려를 종식시키는 듯했다. 이 한 방으로 디아즈는 자신의 타격감을 되찾았고 무엇보다 팀의 가을 야구를 위한 가장 중요한 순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 포스트 시즌은 단기전이다. 정규 시즌보다 훨씬 더 압박감과 긴장감이 큰 무대에서 사 번 타자의 한 방은 경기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절대적인 요소다. 디아즈가 다시금 득점권 타격감을 끌어올렸다는 것은 삼성 라이온즈가 가을 야구에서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는 가장 큰 희망이 될 것이다. 이와 함께 디아즈는 타점 부문에서도 새로운 역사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현재 백삼십구 타점을 기록 중인 그는 kbo 리그 최초로 백오십 타점 고지를 넘보는 중이다. 이 부문 최다 기록 역시 이천십오 년 박병호가 기록한 백사십육 개로 디아즈는 박병호의 기록을 넘어설 수 있는 페이스를 되찾았다. 비록 최근 타점 페이스가 좋지 않아 신기록 달성이 다소 힘들어 보였지만 이날 홈런을 포함해 사 타점의 맹활약을 펼치며 희망의 불씨를 다시 살렸다.
루윈 디아즈의 맹활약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과를 넘어 팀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치고 있다. 그의 폭발적인 타격감은 상대팀 투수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며 다른 타자들에게도 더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사 번 타자의 존재감은 그 무엇보다 크다. 사 번 타자가 막히면 전체적인 타선이 침체되기 쉽지만 반대로 사 번 타자가 살아나면 물꼬를 튼 듯 시원하게 득점이 이어진다. 디아즈의 홈런은 삼성 라이온즈 타선의 중심이 다시 제자리를 찾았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가을 야구 진출을 위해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한 이 시점에서 디아즈의 부활은 팀에 엄청난 자신감을 불어넣고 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승리를 가져오는 것을 넘어 선수단 전체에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고 있다. 이천십오 년 삼성 라이온즈는 야마이코 나바로의 맹활약에 힘입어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루윈 디아즈라는 또 한 명의 걸출한 외국인 타자가 삼성의 우승 디엔에이를 깨우고 있다. 디아즈의 홈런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른다. 루윈 디아즈의 사십칠 호 홈런은 단순한 한 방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슬럼프 탈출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사 번 타자의 부활을 알리는 선언이었으며 삼성 라이온즈의 가을 야구 희망을 다시 불태운 불씨였다. 득점권에서 침묵했던 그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역전 삼 점 홈런을 터뜨리며 클러치 능력을 과시한 것은 그가 왜 올 시즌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타자로 손꼽히는지 여실히 보여준다. 디아즈는 이제 개인 기록 경신과 팀의 가을 야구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쫓고 있다. 케이비오 리그 역대 외국인 타자 최다 홈런, 케이비오 리그 최초 백오십 타점이라는 대기록이 그의 눈앞에 놓여 있다. 이 대기록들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결실을 맺을지, 그리고 이 역사의 한 페이지가 삼성 라이온즈의 가을 동화로 이어질지 모든 야구 팬들의 시선이 루윈 디아즈에게 집중되고 있다. 이 한 방으로 시작된 그의 먹방은 이제 시즌 마지막까지, 그리고 포스트 시즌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